아, 몸에 열기가 안 빠져나가네. 하도
또 아프세요?
아픈 게 아니고 오늘 하도 덥게 일해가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땀을 흘렸더니 몸에 열기가 안 빠지나봐.
네. 아, 더위 먹으셨나 보네. 더위 먹으셨나 봐요.
자기, 어? 보급 어디냐? 안 주냐? 보급? 주고 왔냐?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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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아이씨, 주고 왔나 보네. 아, 요 앞에 내린다. 아, 저기 내리네, 씨. 아유, 드디어 상가방 먹었다. 아유, 상가방 찾기가 왜 이렇게 힘든 거야?
아, 왜 눈이 안 나오냐.
아유, 점점 항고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어느 것에 갖다 줄지 몰라도.
<laughs> 여기도 비밀의 방이긴 한데
어디?
꼭대기여가지고요. 안 될 것 같아요.
왜? 바로 앞인데?
치패드, 치패드도 필요하고.
저기 중간에 있어갖고요. 들어갈 수가 없어요.
아, 그래?
저 막 낙하산으로 들어가던데 얘들 보면은.
보안, 보안키 버릴까, 그냥? 일단 가지고만 있어 봐야겠다.
아니, 가지고 있어.
딴 데 가서, 예, 딴 데 가서 되네.
딴 데 가서 먹으면 되니까. 아니, 그리고 여기 건물 어디 가면은 보안키 그거 하는 데 있는데?
아, 그거 찾아야 되는데 찾다가 죽을 것 같아요.
아니야, 이거 찾기 쉬워.
저희 징크스가 있거든요. 항상 보급 먹다가 죽는다고.
자기장 인이잖아, 그리고 지금.
<clears throat> 보급 먹으러 가다가 죽는다.
내가 찾아줄게.
홀로 한번 써볼라 했더니만 더럽게 안 나오네. <clears throat> 레드도트만 계속 나오네.
이 건물인가?
<laughs>
저 건물인가? 모르겠네. 이 건물쯤 어디쯤 될 텐데.
저번에 어디, 여기 어디서 먹으려다가 우리가 사람 잡고 그랬는데.
여기 1번 건물에 있다는데요?
1번 건물.
칠루나님 어서오세요. 추천 질착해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
맞아, 저기 어디였어?
있는 어서와.
비 올려나 보다.
나 8배 먹었다.
아유, 발이 쑤셔.
네.
네?
나이가 몇 살인지 모른다고 자리가 없어.
아유, 제가 몸을 너무 막 써가지고 상태가 안 좋은가 봐요. <laughs>
누나, 게임할래?
옛날에 뭐 미국 할렘가에서 생활했어? 왜 그래?
어?
몸을 막 썼다. 마약하고 조직에 있었던 거 아니야?
아, 네.
갱단, 갱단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집이야.
<laughs>
집에서는 게임 못해?
좀 못 배우고 운동을 막 했어가지고 잘 배웠어야 되는데
음.
약간 야매로 막 몸을 쓰다 보니까
1번에 어디야? 1번에 꼭대기?
옥상이에요. 네, 요거 도르래 타고 올라오시면 돼요.
어,
아, 내가 컴퓨터를 네가 저 들고 왔다 갔다 하면 되지, 바보야. 출근할 때 가져갔다 퇴근할 때 가지고 오면 되지.
이게 뭐야?
네, 별로 없어요.
막 14인데?
어, 나이스.
네, 삼쪽 배율.
나이스.
치크 패드 있으세요, 형님?
아니, 이제 내려가서 먹어야지.
패드, 치크 패드. 배율은 있으세요?
오, 삼수?
나이스.
배율은 있어요.
대박.
또까지.
이거 어떡하지? 상을 버려야 되겠다.
구상을 제가 먹을게요.
친누나님 추천 나이스 고마워요.
두 개 내려놨어.
추천, thank you.
이거, 이렇게 맛있는 거 주면서 그걸 안 주네?
추천, thank you.
담배나? 소음기 찾아야 돼, 소음기. 이제.
벌써 자? 시간이 몇 시인데 벌써 잠을 자. 나 놀다가 요새 누가 방송 와서 놀아주는 사람도 없는데 너라도 좀 놀아줘봐.
야, 너 밑에 후라이팬 3개 실화냐?
아니, 패치하고 프라이팬 왜 이렇게 잘 나오지?
요새 또 방송 또 한동안 또 안 하고 있는 것 같더라.
이게 DMR 소음기가 있어야 되는 거지?
했다가 안 했다가 그러는 거야?
근데 AR이나 SR이나 상관없어요.
하는 거야? 며칠 전에 찾아봤는데 안 하고 있는 것 같던데.
잡다 보면 나오겠지, 뭐.
거짓말 치다 걸리면은 손모가지 날라간다.
야, 가끔 타민이 형 저런 얘기하면은 과거를 알고 싶지 않냐?
물론 내가 너한테 별로 그렇게 관심이 많지는 않지. 내 것도 아닌데.
배율 겁나게 나오네.
고배 많이 나오네. 근데 왜 삼촌기 하나도 안 주냐 여기?
창고, 뭐야, 차고해야 되겠는데? 슬슬 갈 때 가야 되지 않을까?
가시죠, 가시죠.
자리를 맡아야지.
찐이가 또 간만에 왔는데 또 그냥 간다니까 서운하네.
한때는 내 여자였는데. 하이차, 하이차, 하이차. 가자, 가자. 뭐 없다. 파밍 안 되는 동네네, 이 동네.
풀로 먹었고.
하나 있는 거나 가자. 차 있냐, 거기?
네, 비트 하나 먹었습니다.
알았어.
보자, 보자.
아, 또 식상차 타고 가다가 또 뒤집어지는 거 한번 보겠네. 가다가 가로등에다 받쳐가지고 옆으로 톡 하고 도는 거 한번 봐야지.
아, 그런 그 정도로 쓰레기예요, 이거?
<laughs>
봐봐.
<clears throat> 어, 뭐야, 이거?
이거 쓰레기. <laughs> 벌써 박았냐?
아, 뭐야. 아, 간판 켜놓은 거에 박았어요.
거봐. 날개, 그 옆에 문 열려 있어가지고 그거에 잘 맞는다니까.
사소리, 사소리, 사소리.
<laughs>
무슨 소리예요? 어떤 차예요?
픽트, 픽트.
픽트 전데?
아, 같이 타고 갔던 거 아니었어. 야, 이건 아니야.
여기 하나 들어간다.
아이스크림 차 이건 아니다.
근데 그게 데미지가 저게 양용이급이에요, 제가.
양용이 꼽으면 뭐해. 가다가 내가 스스로 죽겠는데.
<laughs>
우리 여기 먹자. 아무데, 아무데나.
그 끝에 드시죠, 끝에.
어디, 어디.
1번, 1번요.
알았어. 거기 와 있으면 어떡해.
죽여야죠, 죽여야죠.
알았어.
오토바이.
야, 털고 나갔네.
나야, 나.
아, 앞에 소리 있는데?
위에 쏜다, 위에.
집 쪽인 것 같아요.
이거 집쪽인 것 같은데?
형님, 형님, 형님.
왜?
지붕 올려드릴게요, 지붕 올려드릴게요.
나 올라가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.
올려드릴게요, 올려드릴게요. 오세요, 오세요.
야, 올라가기 싫다는 사람을 강제로 올리는 거야?
응, 강제로, 강제로.
야, 너 어디서 올라갔냐?
여기 차 밟고 밖으로 했어요.
차?
네.
뭐야? 차디, 차디. 차디 필. 저 살아요.
네.
차디의 필이에요. 수류탄 하나 던지시면 될 것 같은데? 딱 터졌다. 터치 바로 해주세요, 말이에요. 다른 팀 붙었고.
건물 안에 들어갔다, 들어갔어.